아니, 운동을 하고 왔더니 배고프다. 우리 오늘 내가 예약을 이쪽으로 했어. 솥밥으로다가. 내일 또 시합이 있잖아.
어, 그치.
어?
뭐 관리해야지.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가자고. 아유.
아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제 두 경기 정도 남았잖아. 두 경기 정도 남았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이 원더독스 팀에 오길 잘했다? 하지 말 걸 그랬다. 씨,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이걸.
음.
아, 어떤 거야?
지금으로서는 하길 잘했다.
어. 아, 그래?
예. 근데 그 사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 <laughs> 어떨 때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일본전 끝나고는 아씨 이거 내가 왜 한다 해서 약간 이런 마음도 가지긴 했었는데 그거를 터닝 포인트로 또 좋아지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오길 잘했다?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요즘. 근데 힘들긴 해요.
그래?
아직은 좀 부족하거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 근데 우리 선수 좀 나아지는 거 있는 거 같아?
근데 처음보다는 좀 많이 그래도 이해를 하고 나아진 것 같아.
어. 그래?
예.
너가 봤을 땐 이 원더독스 팀을 가지고 우리가 프로팀이 정말 창단이 된다고 하면 이게 잘 할 수 있을까? 어떨 것 같아? 지금 선수들의 실력이나 우리 수준을 봤을 때.
뭐 당장 1년 만에 뭐 그렇게는 되기 어렵겠지만은 지금 이렇게 두 달만 해도 좋아진 선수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음, 음, 음,
선수들이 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래도 경쟁력이 생기진 않을까요?
음, 음. 그래.
생기지 않을까요?
결국은 경쟁력이 있다는 거네.
근데 이 정도로는 괜찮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시즌을 준비한다고 하고 그렇게 생각하면 뭐
음, 음. 먹을만해?
맛있어요.
어? 우리 애들 다 사줘야 되는데 너도 주장인 거지.
음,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따로 지금 자리를 마련한 거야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것도 최근에 또 은퇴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국가대표 은퇴도 하고 정식적으로 뭐 선수 은퇴도 이제 해버렸잖아.
네. 근데 선수 은퇴했는데 지금 원더독스에서 뛰고 있잖아요.
<laughs> 좀 근데 이게 어찌 보면 너한테 마지막으로 하는 배구일 수도 있는 거잖아.
음.
그래서 좀 기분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이제 진짜 마지막이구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하면서도.
울지 말고.
안 우는데.
어?
물 먹어서 그래, 물 먹어서.
왜 울어?
눈물 안 나는데.
눈물 안 나?
어.
왜?
뭐 그만둔 건데, 이미 그만둔 건데 뭐.
너나 나나 지금 은퇴를 하고 나서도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같은 해에 또 이렇게 그만두게 됐네요.
그러니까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언니 감독님 그때 은퇴식 할 때 꽃다발 준 게 엊그제 같은데
음, 음. 그러게. 니나 줬는데.
후회 안 하세요?
나는 안 하는데.
아, 그냥 <laughs> 하긴 5차전 하는 거 보니까.
나는 너무 너무 좋은데 지금.
뭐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언제 그만둬도 후회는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제가.
음.
지금 조금 빨리 끝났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이의 인생을 먼저 준비할 수 있는 거고.
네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약간 후회가 약간 남는다고 그랬잖아.
음,
근데 나 정도로 이렇게 하고 끝나면 후회가 안 남더라고.
그거는 그렇죠. 그건 그렇지.
왜냐면 내가 이제 은퇴를 이제 처음으로 생각하고 은퇴를 한 게 아니고 은퇴를 해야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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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퇴를 하다가 은퇴를 진짜 딱 하니까 그리고 후회가 안 남더라고.
음, 음,
왜냐면 그런 생각들을 이미 했고 그런 마음가짐을 일단 갖고 있다가 한 거랑 너는 이게 갑작스럽게 한 거니까 좀 그래서 좀 후회가 남지 않을까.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아쉬운 마음은 있어요.
음,
내가 원더독스에서 좀 계속 경기를 하고 또 뛰고 또 느껴지잖아요.
음, 음,
몸이 조금씩 올라오는 게.
음,
그런 게 느껴졌을 때는 아, 나 한 2년 정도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은 들기는 하죠.
음. 어, 있지, 있지. 음.
예,
그래?
들기는 하죠. 그냥 이렇게 몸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래도 배구가 재밌기는 한가 보네.
재밌다기보다는 아, 그게 재밌는 거지.
음,
근데 배구는 재밌다고 생각하면 항상 힘들게 만들더라고.
음, 음,
그래서 재밌다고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음, 음. 배구 밀당을 하잖아, 맨날.
음,
뭔가 괜찮아진 것 같고 몸이 좀 올라온 것 같으면 항상 시련을 주잖아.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아예 안 가지려고 해요.
뭔가,
뭐 좋아졌다, 몸이 좀 올라왔네, 좀 괜찮겠는데 이런 생각하는 순간 나락을 <laughs> 나락을 가버리지.
음, 그치. 뭔가 시련이 와. 시련이 오지.
음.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너는 그거를 해야겠네.
음.
원더독스 이게 팀 창단이 되면 너는 다시 해야겠네. 복귀를. 지금 뭐 좀 미련이 살짝 있는 거 보니까 골치 아프구만. 응?
아니, 팀 창단이 되면 거기서 진짜 또 명예롭게 은퇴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어쨌든 끝이 너무 좀 아쉽기는 하니까.
그럴 수 있지. 음,
그리고 너무 갑작스럽게 저도 그만둔 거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내가 처음으로 이제 하면서 지도자, 너 먹으면서 들어. 왜 안 먹어?
음, 음,
내가 처음부터 내가 이제 지도자를 좀 할 마음이 있었잖아. 내가 할 마음이 좀 있었잖아. 지도자의 생각도 좀 있었고, 그다음 또 행정가의 이제 생각도 좀 있었고, 그래서 정말 어느 길이 나한테 맞는 건가를 이제 은퇴 후에 계속 생각하고 있는 시점에 이제 원더독스 이 팀의 감독을 맡아달라는 이제 제의가 왔고,
음. 음,
이제 감독에 대한 생각들이 있었으니까 이거를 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그 지도의 꿈을 한번 펼쳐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이게 막상 이제 지도자의 그 감독의 자리를 하다 보니까 어려운 일들이 되게 많은 거야, 이게 생각보다. 그러니까 그게 많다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모든 시간을 다 팀에 쏟아내지 않으면 우리 팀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얼마큼 열정을 붓느냐에 따라서 이 팀이 진짜 정말 많은 성장을 하냐 안 하냐가 보이는 거야.
음, 음,
그리고 훈련을 할 때도 내가 가끔은 이제 좀 피곤한 컨디션이 있었어.
음, 음,
그래서 그럴 때 내가 이제 훈련을 지도를 할 때 내가 느끼는 건, 아, 이 선수들이 집중이 안 되고 있구나.
음,
내 컨디션을 잘 만들어서 훈련을 해야 되고, 내 컨디션을 잘 만들어서 시합을 하지 않으면 내가 선수들을 못 이끌고 있다라는 생각들이 들더라니까.
음, 음,
그래서 막 그 시합 전날에 일찍 자고, 시합 전날에 아무것도 못해요 이제. 그 연습 전에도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결국은 이 개인 생활이 이제 없어지더라는 거야.
음, 음.
이게 이제 바른 생활이 이제 되면서 몸이 이제 건강해졌어. 내가 이거 원더독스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
아, 근데 좋았던 순간도 많잖아요, 또.
아, 좋았던 순간은 있지. 그래서 이제 인터뷰할 때 내가 얘기를 많이 했다고.
그러니까.
아, 이 보람이 느껴진다.
음,
감독으로서의 성장이 보인다고 이제 보인다.
음, 음,
그러니까 애들이랑 같이 성장을 한다라는 얘기들을 했거든. 내가 이제 작전을 짜고 그 이행이 돼서 잘 맞아 떨어지고 선수들이 기량이 는 게 보이면 뿌듯하더라니까.
음, 음,
보람을 느끼더라니까. 거기서 이제 희열을 느끼더라니까. 그래서 아, 그래서 이게 지도자를 하는구나. 이게 방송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래서 이제 방송을 이제 뭐 많이는 안 해봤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해본 결과 우리 프로그램의 특성상 대충하고 빠질 수가 없는 거야.
음.
왜냐면 우리는 하지 않으면 성장이 안 되잖아.
맞아요.
그게 잠깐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
그쵸.
이 그 배구 자체, 우리 운동 특성상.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좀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 결국은 선수들을 성장시켜야 되고 우리 팀을 발전시켜서 강한 상대들을 상대로 이겨야 되는 건데, 얼마만큼 내가 여기에 포커스를 하고 얼마만큼의 진심을 넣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다른 방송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지.
맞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 올 때 딱 그 창단식 딱 할 때부터 아, 이게 쉽지는 않겠구나.
어, 어.
그 생각을 딱 했거든요. 아, 이게 그냥 보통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
예사롭지 않다. 어, 어,
이렇게 해서 끝나면 진짜 이게 나온 의미가 없는데?
음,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어, 음,
근데 이게 또 적응이 된 것도 즐거운 거예요.
음.
저는 그것도 있는 게 어쨌든 제가 그만뒀을 때 또 이게 딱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네.
그러니까 근데 제가 어쨌든 그것도 저는 제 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타이밍이. 그치.
좋은 기회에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 프로그램 자체를 한다는 게 참 좀 신기하기도 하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음,
감독님이랑 같이 하니까 저는 좋아요.
그래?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게 뭐 약간의 장난이 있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진지하고, 왜냐면은 정말 이겨야 되니까, 정말 리얼하니까 이게 우리가 지면은 정말 팀을 해체해야 되는 그 미션이 들어가 있잖아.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이 이제 락커에 들어갈 때마다 그 원더독스 캐릭터가 이제 보톡스 맞은 느낌에 자꾸 말라지니까 애들이 시각적으로도 느껴지고 이제 경각심이 이제 느껴지는 거지.
없어지니까. 음. 음.
아, 이렇게 하면은 우리 지금 못 나가나 이렇게 하면서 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이라도 선수들이 더 이게 진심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지.
맞아요.
야, 근데 내일 정관장이랑 하잖아.
네. 네.
좀 기분이 좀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가 같이 오늘 밥 먹자 그런 거야. 너 괜히 또 좀 감정적이어질까 봐.
음. 음. 근데 음.
그 일이 있고 그 정관장 팀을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요.
그치? 대전도 오늘 가서 우리가 훈련을 했잖아.
음.
기분 좀 이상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빨리 다시 왔네?
그런 생각?
그런 생각했어요. 그리고 내가 여기 와서 또 배구를 하고 있네? 왜냐면 배구 할 줄 몰랐잖아요. 여기 와서까지도 배구 할 줄 몰랐. 해도 뭐 그냥 나중에 다른 일을 하러 여기 올 줄 알았지. 뭐 내가 여기서 또 적응 훈련을 하고 있네? 이게 조금 이상하긴 했었는데 그냥 또 내일 시합이 있으니까 그런 감정보다는 그냥 내일 어떻게 할지 그런 걸 좀 더 생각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안 흔들릴 자신 있어? 내일 감정적으로?
네.
만났는데 막.
아니, 그렇게 돼서 제가 망친 게 엄청 많아요. 항상 마음속으로 나 오늘 진짜 잘해야겠다. 잘해야지 이렇게 했을 때 잘한 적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난 그럴 때 잘하던데, 난. 난 그러는데, 아, 오늘?
아, 근데 못한 적이 없었잖아요.
오늘 중요한데, 중요한 시합이지? 중요한 시합이지? 가자. 딱 시동 걸거든.
음.
딱 듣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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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와, 가자! 그럼 애들이 이러겠지. 오늘 죽었다.
왜 저래? <laughs> 아, 그치. 더 강하게 뭐라 하니까.
야, 야, 죽었다.
어,
아, 저 언니 오늘 마음 먹었나 봐. 마음 먹었나 봐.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어, 어.
나는 좀 그런 것 같아. 좀 사람도 좀 많이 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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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드레날린이 난리 막 올라가잖아. 그럼 오늘 탁. 그럼 또 이제 처음부터 약간 인상 쓰고 있지, 딱 이렇게 딱.
이거 약간 도쿄 때 본 것 같아.
인상 쓰고 딱 있잖아. 애들이 언니, 언니, 인상, 인상.
어.
나 인상 쓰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약간 이제 그때는 그랬지.
어. 근데 저는 약간 반대예요.
그때는 그랬지.
저는 막, 나 오늘 진짜 잘해야지, 오늘 이거 해야지, 이렇게 마음 먹었을 때 진짜 항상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이제 육체적으로 오나 보다.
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게 오나 보다.
예.
그렇군. 나는 그런 생각하면 막 점프도도 높아지고 막 그러던데.
좀 있어요.
약간 근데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게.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 컨트롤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그럼 내일은 이제 문제 없다.
네.
걱정을 안 해도 되겠네. 그럼 내가 오늘 잠을 잘 자도 되겠네. 나는 오늘 이때까지 우리가 경기장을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했잖아요. 뭐 청주도 갔었고 오늘이 가장 조금 경기장 오늘 연습 들어왔는데 좀 기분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
음, 음. 마지막을 거기랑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의미 부여를 안 하고 싶은데 딱 돌아보는데 야, 여기 내가 왔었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치. 그치. 해봤던 경기장이니까.
아, 이거 아직 여기 내가 왔었는데 이거 내가 한 달, 한 뭐 두 달, 몇 달 전이냐?
그치.
4개월 전, 3, 4개월 전이니까.
3, 4, 3, 4개월 전.
야, 3, 4개월 전에 내가 여기서 한 번을 못 이겨가지고 인천 경기까지 <laughs> 챔피언 결정전 갔었지.
은퇴.
그러면서 막 이제 그런 생각이 다 들고 그런 이제 꽉 찼을 때 그 관중들의 그게 떠오르더라고 막 장면들이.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아, 여기서 그래도 재밌게 경기했었는데 그때 내가 3차전에 끝냈으면 우리 팬들이 너무 아쉬울까봐 또 5차전에까지 <laughs> 갔었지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음. 그치.
응?
맞아.
재밌는 것 같아 그런 것들이.
맞아요.
이 사람의 일이 계획대로 잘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게 이런 건 것 같아.
음, 음. 맞아.
계획을 이제 은퇴 후에 이거를 해야 되고 이걸 해야 되고 해야겠다 했는데 지금 내가 여기 들어와 있잖아. 이건 계획이 없었거든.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일은 계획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딱 맞는 것 같아.
음, 그치.
계획할 필요가 없어. 근데 난 내일 정관장을 이겼으면 좋겠는데.
저도요.
그치? 야, 감정 좀 들어갔는데.
아니, 아니. 그냥, 왜냐면 우리만 생각하면 내일이 어쨌든 기회잖아요. 또. 1승을 하면 진짜 우리의 목표를 미리 또 이룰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은 뭐 이제 원더독스 그 털이 뭐 떨어지던 말도 이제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아, 그치.
그걸 볼 때마다 약간 킹 받거든요. 전 항상.
이게 필러를 넣어줘야 돼. 필러.
그러니까. 아, 근데 그걸 다시 붙일 순 없잖아요.
필러지.
음.
주사기를 하든지 뭐.
그러니까 그게 처음 그 온 날 애들은 이게 뭐지? 이러면서 막 떼보더라고. 근데 나는 그런 의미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애들이 막 언니 이거 다 떼자요. 막 이렇게 하면서 애들 한번 하나씩 떼. 그래서 뭐야? 그거 왜 떼줘? 왜 자석 같은 게 붙어있냐? 이상하다. 이랬거든요. 아니 그래서 애들이 막 떼버려요. 아, 저건 뭔데 저렇게 자꾸 떼줘? 이랬는데 그게 다 의미가 있더라.
어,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요. 이제 모든 걸 이 운동을 할 때나 이제 뭔가를 할 때, 아, 뭔가 저게 좀, 아, 저거는 왜 저렇게 하지라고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어, 어. 음,
그냥 1차원적으로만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뭔가 또 의미가 있을 거야.
음. 이런 것들이 다 피곤한 일들이야. 정말
<laughs> 얼마 안 남았으니까.
사전 인터뷰 있잖아.
또 해?
어?
또 해요?
맨날 하진 않아.
감독 또 해. 어떡해.
너 없어?
전 없어요.
아, 사전 인터뷰는 없어?
음.
근데 나는 너가 어쨌든 은퇴를 하고도 잘 된 것 같아. 응.
많이 많이 도와주고.
응? 타이밍이.
음.
우리가 또 그래서 같이 또 할 수도 있고 배구도 하고.
그러니까요. 같이 이렇게 둘이 앉아서 밥 먹으니까 도쿄올림픽 생각난다.
어. 아, 우리 도쿄올림픽 때 그때 우리가 그거 했잖아.
예.
같이 방 썼잖아. 같이 방 썼잖아.
코로나. 그래서 맨날 이런 식탁에 맨날 이렇게 둘이 나란히 앉아서 맨날 먹었잖아요, 밥.
아, 그때 맞아. 우리 이거 코로나, 아, 맞네. 어.
도시락 먹었잖아요, 우리 도시락.
참 많았어요, 추억이.
진짜 많았죠.
내가 원래 탄산음료를 안 먹는데 너 때문에 내가 탄산음료를 시작했어.
아니, 그때는 맥주를 못 먹어서 그걸로 대신 먹은 거였잖아요. 그럼 우리 나중에 짠하고 막 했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일반 분들이 모를 수도 있는데 올림픽 가면 다 공짜잖아.
음, 음, 맞아요.
거기에 네가 이제 현혹이 돼가지고 막 애가 나무 판때기로 그거 하나면은 그냥 자판기 가서 띡 하면 딱 나오잖아.
그 나무 판자. 음,
띡 누르면은.
한 개만 아니고 그,
그거에 네가 도쿄, 너 올림픽 처음 간 거였지 그때가?
네.
막 눈 돌아가지고 막 갑자기 막 아이고 뭐 제로 콜라 뭐 무슨 맛 콜라 어쩌고 뭐 그거 먹느라고 아주 바빠가지고.
맞아. 1층에도 있고 그 떡볶이도 해먹고 그랬잖아요, 우리.
그때 사실은 우리가 그래도 생각보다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그게 어쨌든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많은 분들이 와서 딱 됐을 텐데 가족들도 또 와가지고 보고 좋았을 텐데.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아까워. 아, 제일 그게 아쉬워. 아쉬워. 맞아.
좀 먹어.
근데 뭐 그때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감독님이.
왜 힘들어 내가?
에? 맨날 시합하느라 힘들어 했잖아요.
아!
그리고 제가 거의 그거였잖아요. 집사였잖아요, 집사.
집사가 아니고 이제 시합 끝나고 나면 너는 시합을 많이 안 해가지고 너는 시합을 많이 안 뛰어가지고 잠을 잘 자가지고 다음날 중요한 경기고 막 이랬는데 나는 막 중요한 경기니까 막 신경도 쓰이고 하니까 막 잠도 막 설치고 막 옆에서 하면은 벌써 옆에서 코 골고 잤잖아.
그렇죠. 또 잠자는 거 얘기. 음.
어? <laughs> 누워서. 그래서 옆에서 이제 나는 이제 막 늦게 막 잠들고 막 해가지고 딱 깨면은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이거 했었잖아.
아니죠. 이렇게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까지 쳐다보고 있었지.
어.
어, 언제 일어나나?
잘 잤어요? 그럼 내가 이제 여기다 딱 눈 뜨는데 얘가 눈 뜨고 날 보고 있어서 깜짝! 저 뭐야 언제 일어났어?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그때 아침을 되게 그러니까 일어나기 어려운데 너 때문에 되게 잘 깼다는 기억이 좀 있어. 옆에서 좀 무섭게 나를 보고 있는 그 눈빛이 있었어서
맞아, 맞아. 맞아. 앉아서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누워가지고 눈을 뜨고 나를 보고 있더라고. 핸드폰도 안 보고 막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니, 그때 그래도 재밌었잖아요. 그 나중에는 잘 잤어요? 이거 안 하면 서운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안 하면 좀 오늘 하루의 일과의 시작이 좀 안 되는 느낌이긴 했었지.
그렇죠? 이상했잖아, 이상했잖아.
근데 내가 생각하는 너의 너 도쿄의 기억은 약간 신난 아이 같은 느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쉴 때마다 자판기 가서 그 카드 갖고 놀고 띠 해서 이거 먹어볼까? 한 맛씩 먹어보고 그러니까 그런 게 좀 기억이 나네. 그리고 네가 그래도 그 들어와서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했잖아.
맞아요.
경기할 때도.
제가요?
야, 네가 보는 지금 내가 감독은 어떠냐? 어떤 거 같아?
저는
궁금하게 하네 갑자기.
<laughs> 선수 때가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오히려 그 일본전 5세트 때 저희가 지고 있었잖아요.
응.
13대 뭐 10인가? 14대 막 이렇게 됐었잖아요.
음. 그치.
근데 이제 막 난 난리가 났어. 막 안에서 막 이렇게 해서 지면은 큰일 나니까. 막 난리가 나서 혼자 막 애들한테 막 얘한테 가서 뭐라 하고 쟤한테 가서 뭐라 하고 여기 가서 막 뭐라 하는데 내가 코트에 서 있다가 딱 이렇게 옆을 봤는데 감독님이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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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갑자기 나보고 침착하라고 나보고 이러는 거예요.
그 표정 맞아?
아, 진짜, 진짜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로?
진짜 침착한 표정으로 약간 나보고 침착하라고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아, 내가 지금 너무 흥분했구나. 그때 또 느꼈어요.
음. 너가 느끼는 김연경 감독은 선수 때보다 차분하다 오히려.
그러니까 네, 네, 오히려 차분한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선수들을 좀 많이 믿어주는 것 같아.
어.
뭔가 안 된다고 바로 바꾸지 않고 뭔가 좀 더 할 수 있게 그런 것들을 기다려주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충분히 이만큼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선수한테 이런 과제를 줬는데 이거를 못했을 때는 진짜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뭐라 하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런 부분들도 어쨌든 선수들한테는 좀 너무 좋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그 선수는 이제 코트 안에서 뛰는 거고 코트 안에서의 지휘자잖아.
음, 맞아요.
어떻게 보면 주장이라는 거는 그 코트 안에서의 지휘를 하다 보면 어쨌든 흥분도 많이 돼 있는 상황이고 내가 직접 뛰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들마다 얘기하는 것들이 좀 더 감정적으로 될 수 있는 것 같은데 감독을 해보니까 코트 밖으로 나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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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더 잘 보이는 것 같고 잘 보이고 더 냉정해지더라고.
잘 보이는구나. 음, 음,
그래서 내가 뭔가 좀 더 흥분한다든지 내가 뭔가의 감정이나 그런 것들이 표출이 됐을 때는 선수들한테 그게 그 선수들이 그걸 느끼더라고.
음,
내가 어떤 그러니까 그게 같이 같은 동요가 되더라고.
같이 그런 감정을, 음,
그러니까 내가 약간 흥분을 하든지 내가 급해지면 우리 선수들도 급해져.
음, 음,
그게 느껴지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동요가 되더라고. 이제 내가 하면서도 계속 이제 나도 이제 성장을 해나가고 계속해서 이제 발전하는 생각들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조금 너무 급했나 보다. 우리 선수들이 급해진다.
음,
그러니까 나도 좀 차분해져야지 라는 것들이 생기더라고.
음,
근데 코트 안에서는 그런 것까지 생각을 못 하잖아.
맞아요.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막 이렇게 되는데 오히려 밖에 나와서 보니까 조금 더 냉정해지는 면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음, 음.
근데 나는 선수들을 진짜 많이 믿는 것 같기는 해. 지금도 많이 믿고 있지. 그래서 내일 경기도 나는 편해, 오히려.
음,
우리 선수들이 어느 정도로 올라왔고, 우리 선수들이 지금 내가 얘기하는 그런 배구의 이해도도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편해.
음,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하기도 편하고.
음, 음.
이제는 애들이 야, 혜인아! 그러면 딱 알아.
왜 뭘 실수했는지.
왜 뭘 했는지.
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은 뭐 말할 필요 없어. 타미라, 내가 지금, 아, 네. 길게 때렸어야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지네들이 그럴 수도 있어.
그 일부러 액션 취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아, 이렇게 하면 잔소리 그만.
그러니까 인쿠시, 서브 때릴 때 인쿠시 길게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이 할 정도로 이제는 이해를 하고 인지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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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리고 우리 팀만의 그 룰이 생겼구나.
음, 음,
배구를 하는 룰들. 그러니까 그런 룰들이 있으면 편해지거든.
맞아요.
처음에는 불편할 수도 있어. 왜냐면 원래 하던 습관이 있고 원래 하던 버릇이 있어서.
음, 음, 음,
근데 그 틀을 짜놓으면 선수들이 그 룰만 지키면 되기 때문에 편해진단 말이야, 배구를 하는 게.
음,
왜냐면 답이 나와 있잖아. 우리는 팀적으로 그대로만 움직이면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을 좀 보일 수가 있는 거지.
그쵸.
그래서 나는 많이 좋아졌다고 봐. 그러니까 내가 이제 꾸는 이제 큰 꿈은 내 경기를 이기고 마지막 남은 한 경기가 팬들이 오는 이제 경기장 안에서 이제 우리가 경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음, 음,
나의 큰 꿈은 이 두 경기를 다 잡아내는 게 이제 목표거든.
음. 너무 좋죠.
그래서 선수들이 지금까지 한 것만큼만 아니면 조금만 더
음,
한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지.
음,
그러니까 너도 부담 갖지 말고 내일도 편안하게 하고 선수들 잘 이끌어줘서 고맙고.
네, 네,
아무튼 팬들이 많아요, 선수가 생각보다.
네. 감독님 팬이 많죠.
나는 원래 많아, 팬. 아무튼 앞으로 네가 하는 일이 잘 됐으면 좋겠다. 뭐든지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게.
네, 감사합니다.